고대가고대가 뭔가? 가 훨씬 맛있어. 밑에서 쪽집을 먹어야 돼. 디저트 못먹어너 음, 맛있다. 맛있어? 응. 여기서 엄마 봐 you cool.

아시죠? 네! 샬몬도 부드럽고, 밥도 고소하고, 여기, 어, 싱크 안에 크래비 스타프가 들어가 있어서, 고소하고, 와이와인 와이 소스로 해서, 프레쉬하고 맛있어요. 따뜻하고, 그죠? 많이 먹어요. 그 우리가 나쁜 길로 가지 않으면 잘 선택을 나쁜 길, 아까 크림이 켰으면큰일날예요 <laughs> 어, 뭐냐? 아직 안 열었어. 뭐 해준 거 없어? 밥을 다 먹었어. 벌써 12시도 되기 전에. 이거요? 당근 당근 하하 리 컴퍼니 여기 여기는 왠지 그거 맛있을 것 같아 응? 칩스 아피쉬칩응 완전 이잖아 됐으면. 하여 저기 누가? 아 픽업 히어 아 이게 지금 줄 서.. 아, 여기는 줄 서서? 아니, 그러니까 사러 들어가는 줄인가 본데? 그치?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식스피트, 식스피트 이렇게 서가지고 아 여기서 사, 아 식스 사는구나. Second. I'm not interested. Uh -huh. You want that? No, no, no. For oh. Okay, okay. No more ice cream for you Yes, ice cream. Ice cream, you gonna side I'm gonna cream. help you on the last the side. 자 먹으세요. 꿀. 초콜릿 튜스크 와플 커 와플 커 맛있을 것 같아요. 또 방금 만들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므서 먹어봐요. 추위야죠 추위. 어때요? 어때요? <목소리> 와우, 쏙 띡. 쏙 띡까지요. 달라요. <이렇게> 맛있어요? <목소리> 올 때가 있어? 예쁘다. 예쁘다. 응. 와, 여기 예쁘다. 이거 봐, 엄청 커. <laughs> 여기서 보여요, 있어요. 대신. 여기까지는 여기 이물 밖에 없어. 여기서 있어요. It feels so slimy. Here shiny. is a canary roll. Yeah, and we're we're Monterey. 와, 여기서 있다, 오빠. No mask, $100 fine. Yeah. 여기 1 0불이야 100불. 시0 0불 Face covering required. no mask 100불. 1 0달 여기는 사람이 많이 분비기 때문에. 어, 왜냐면 안 쓰면 부딪혀. 음흠. 어, 크레이크 크레이프 크레이프 커피. 근데 이거는... 그거네? 아니? 아니요. 그래, 이? 여기인도인도어데 인도어. 그럼 여 기가 저 초월 이스 네.